우시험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해볼 것은 바로 이렇게 밖에서 신기하게 하는 걸 한번 알려드릴 건데요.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름을 바꾸는 모르는 분들이 있는데요. 일단 탈의실에 들어가서 여기에 설정을 누르면 이름이나 이런 걸 설정할 수 있어요. 좀 이렇게 하고 이렇게 막 입력하잖아요. 이렇게 하면 아무거나 하면 이렇게 이름이 변경됩니다. 자, 그럼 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런 걸 사용할 수도 있고, 다음은 바로 서버입니다. 이 서버는 새로운 기능과 아이템을 업데이트를 가진 완전 그냥 맵도 자신이 플레이할 수가 있고, 여러가지 아이템을 활용해서 이제 또 친구로 이렇게 서버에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스킨 변경인데요. 스킨 변경을 모르는 분도 있죠. 제일 좋은 방법은 앱을 설정해서 만들고, 아니면 동전을 사서 여기도 구매하던가, 아니면 여기에 무료 같은 게 있어요. 무료가 있는데 이렇게 잠금이 안 되는, 마크를 하다 보면 한 개씩 잠금이 돼요. 그러니까 도전과제 그런 걸 한 개씩 하다 보면 돼요. 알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잠금이 하나씩 있을 수도 있어요. 잠금 한 거가 있으면. 자, 그럼 네 번째는 마크 로그인입니다. 이 로그인은 계정을 바꾸고 계정을 변경시킬 수 있는 마크 디센션 비슷한 어플입니다. 이 어플에서 로그인을 시작하면 발전과제, 도전과제를 얻을 수 있고, 스킨도 변경할 수 있고, 동전 500개도 얻을 수 있는 어플입니다. 그래서 이 로그인을 할 수 있는 사람 이렇게 하면 되죠. 자, 그러면 다음은 여섯 번째인가요? 다음은 마크 모드입니다. 모드는 앱이다. 많은 여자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거잖아요. 유튜버들이 굉장히 많이 사용하지만 모드 가기는 되게 쉽고요. 그리고 어떤 앱이나 그런 거를 이제 해서 깔거나 하고 싶은 걸 해요. 하면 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 모드 저번에 제가 알려드린 것처럼 마크스토어라는 앱을 깔아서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알겠죠? 그 뒤에 영상을 못 보신 들 위해 거의 카드를 달아놓을 수 있으면 카드도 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요? 자, 다음은 바로 넷팩입니다. 넷팩은 이렇게 자기사 그 마켓플레이스의 그런 맵도 쉽고 <coughs> 동전 같은 걸 제줄까요? 제가 그 마켓플레이스 맵도 만들 수 있고 자기가 동전을 지 맘대로 조정할 수도, 아니 동전을 잘하면 얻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네 넷팩을 잘 잊지 말고 여기에서 맵을 만들거나 맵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다 넷팩에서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서버를 들어가면은 월드에서 제가 만든 월드 그런 걸 이렇게 해서 만들 수도 있어요. 알겠죠? 자, 그럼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 더 좋은 것을 가지고 올게요. 자, 허기허기 안녕해. 자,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자, 그럼 여러분들 안녕. 안녕.